안녕하십니까. 경기 국민의 소리의 권선혜입니다. 화성갑 국민의힘 국회의원 김용 예비후보가 지난 일 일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새해를 맞아 화성에 위치한 서봉산에서 시민들과 함께 해돋이를 보고 떡국도 나눠 먹었다고 밝혔습니다. 김용 후보는 새벽부터 시민들을 위해 봉사해주신 해병대 전우회, 화성봉사단체에 감사를 표하며 화성시민 여러분 모두 새해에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또한 해돋이 일출을 시민과 함께 맞이한 후 화성시 현충탑을 참배하기도 했습니다. 나라와 국민을 지키기 위해 희생하신 호국영령들의 투혼을 잊지 않겠다고 말하며, 정치인으로 호국의 의로운 정신은 항상 낮은 자세와 깨끗한 마음으로 혁신을 더해 시민과 함께하는 정신이라고 생각한다며 의견을 전했습니다.